에이아이 기반 기술이 반영이 돼 있어서 아군이 있을 때는 동작을 하지 않고 적군이 있을 때는 동작을 할 수 있는 부분. 신관이란 발사 전 단계에서는 사용자라든가 운용자가 결국에는 그거를 취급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보관할 경우도 있고, 발사 전까지는 반드시 사용자의 안전을 보장을 해야 되고요. 발사 후에는 저희가 원하는 정해진 시간, 정해진 위치에 무기가 기폭됨으로써 그 무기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사 전 단계에서는 반드시 절대 안전을 보장을 해야 되고요. 발사를 했을 때는 정확하게 동작을 해서 백 퍼센트 작동을 해야지만 무기 효과를 백 퍼센트 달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신관이 사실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과거에는 사실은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저희가 심지에다가 불을 붙여서 얼마의 시간에 타고 들어가면은 실제로 최종적으로는 안에 있는 옛날 탄 같은 게 동그란 탄이 결국엔 터지는 식으로 이렇게 동작을 했잖아요. 그게 어떤 차원에서는 시한신관에 가까운 거죠. 왜냐하면 불을 붙이면은 그 심지의 길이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시간이 타고 들어가서 심지가 사실 불을 붙여서 터뜨릴 수 있는 화약은 조금 더 민감하고 작은 화약이에요. 근데 그 작은 화약이 먼저 터지면서 그 내부에 있는 좀 더 그 화약보다는 조금 더 둔감하지만 위력이 세고, 또 그 화약보다는 좀 더 둔감하지만 더 위력이 센 화약으로 해서 화약이 점점 점점 증폭이 돼서 최종적으로는 그 성능을 발휘하는 구조거든요. 고대에도 신관은 사실은 존재는 했죠. 근데 그때는 좀 더 간단한 구조였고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은 안전이 조금 더 보장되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관의 종류는 운용하는 기능에 따라서 일단은 구분을 한다면은 충격식 신관이랑 시한신관, 그리고 근접신관 크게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충격신관 같은 경우에는 표적에 충돌을 했을 때 신관 내부에 있는 격침이라고 하는 뾰족한 물질이 화약을 찌름으로 인해서 동작을 할 수 있고요. 또는 충격 스위치라고 하는 어, 기계적인 부품에 의해서 전기적인 신호에 의해서 화약이 터지는 식으로 해서 충격식으로 동작을 할 수 있는 게 충격신관이고요. 시한신관 같은 경우에는 어, 기계식 시한장치가 들어가거나 전자식 시한장치가 들어가서 원하는 정해진 시간에 기폭되는 방식이 시한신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근접신관 같은 경우에는 발사를 했을 때 비행하면서 표적에 직접 완전히 부딪히는 단계까지 아니고 근접을 했을 때 레이저라든가 전파를 방사를 해서 그 신호를 감지를 해서 표적을 탐지해서 기폭되는 방식이 근접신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조적인 차이로 인해서 기계식으로 신관의 기능을 구현하느냐, 전자식으로 신관의 기능을 구현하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기계식 신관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어, 기구부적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력원으로는 보통은 저희 시계에 들어가는 태엽 스프링 같은 것들 있잖아요. 태엽 스프링 같은 것들이 동력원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고요. 신관을 발사를 하면은 포에서 발사를 할 때 회전을 하다 보니까 원심력도 발생을 하고요. 포탄에서 발사를 하면 제품들이 포구 내에서 제품들이 뒤로 밀리는 후진 관성력이라고 하는 힘을 받게 되거든요. 그 두 가지 힘을 사용을 해서 기구적으로만 제품을 구성을 해서 저희가 원하는 신관의 기능을 구현하는 것들이 기계식 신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와 다르게 전자식 신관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기본적으로 전자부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계식으로 구현하기 힘든 부분인 정밀한 시한 신관 같은 경우에 전자식 신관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왜냐하면은 시한을 카운트할 때 정밀한 시, 시간에 정확하게 동작을 하기 위한 전자식 신관이 많이 사용되고, 근접신관 같은 경우에도 뭐 주파수나 전파를 쏘려면 기본적으로 안테나라든가 전자부품 소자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기능들을 구현할 때는 전자식 신관들이 대부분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기능 신관이라고 불리는 신관들도 일단은 어, 개발은 완료되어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실제로 이, 그 다기능이라는 표현 자체가 그냥 어, 근접, 시한, 충격, 뭐 자폭 기능이라든가 이런 네 가지 기능을 다 탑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사용자가 이제 발사하는 시점에 어떤 거를 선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능이 구현되는 방식이 될 건데, 문제는 기능을 다 집어넣었다 보니까 비쌀 수밖에 없잖아요. 보면은 사용자는 사실 어, 우린 충격 기능만 필요한데, 또는 우린 시한 기능만 필요한데 특정 목적으로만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수요가 많이 없어서 실제로 그 신관은 개발을 했지만 양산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 신관이 안전 상태를 보장할 수 있느냐에 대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전체 신관이 있긴 하지만 그 기능을 담당하는 부품들이 각각 있습니다. 절대 안전 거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게 발사를 했을 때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터지면 안 되잖아요. 그 절대 안전 거리를 보장하는 부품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저희는 안전장전 장치라고 부르는데, 이 제품이 어, 특정 알피엠을 받아서 동작을 할 때 너무 빨리 제품이 동작을 해버리면은 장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기폭이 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어, 저희 랩에서는 이거를 이 초에서 사 초 사이에 장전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규격이 있다면은 시험을 실제로 장전 시험을 해봤을 때 이 초에서 사 초 구간 안에 들어오면은 아, 이, 시, 이 제품은 절대적인 안전거리를 보장을 해준다라는 거를 제가 역으로 사실 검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제품을 검증을 하기 위해서 회전을 시킬 때 비장전 알피엠이라고 하는 거는 이천 알피엠에서는 이 제품은 동작을 하지 않아야 된다. 작동하는 알피엠이 예를 들면 이천 알피엠이 아닌 사천 알피엠이다 했을 때는 그 사천 알피엠 구간에서는 이 제품이 반드시 동작을 해야 되고 그 특정 시간 구간 안에서 제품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일단 저희 랩에서 할 수 있는 시험 조건이고요. 어, 그것과 별개로 저희는 이 제품을 완성을 하고 나서 이 제품에 대해서 저희가 수락시험이라고 있습니다. 신관은. 그래서 이 수락시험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작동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충격 신관, 신관이다 했을 때는 어, 어느 정도의 거리에서 합판을 세워놓고 충격 신관을 발사를 했을 때 그 합판에 부딪혔을 때 동작을 해줘야 됩니다. 비작동 시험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합판이 예를 들면 오십 미터에 세워져 있다 했을 때 절대 안전거리니까 여기서는 오십 미터 합판에 부딪히더라도 동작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비작동 시험에서는 한 발도 동작을 하지 않아야 되고, 작동 시험에서는 이제 동작을 다 해야지만 저희가 실제로 수락시험 규격을 충족해서 군에 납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박격포탄 같은 경우는 좀 재래식 탄약이잖아요, 보면은. 그러다 보니 어, 대부분 과거에 좀 제품이 제작이 많이 됐기 때문에 기계식 신관들이 실제로 많이 설계가 돼 있고 제작이 돼 있습니다. 실제로 곡사포를 이용해서 발사하는 탄 종류는 지금 보면은 어, 결국 탄 종류에 따라서 신관이 사실 매칭이 되는 거거든요. 이 무기체계는 결국에는 발사를 하는 그냥 발사 시스템일 뿐이고 주요 기능을 발휘하는 건 탄이잖아요. 그래서 고폭탄 같은 경우에는 어딘가 부딪혀서 동작하는 경우가 많을 거고요. 조명탄 같은 경우에는 하늘 위에서 탄이 터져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방식은 시한신관이 적절할 거예요. 디피아이씨엠 탄이다 하면은 이거는 하늘에 비행하다가 특정 높이에서 동작을 하면은 자탄들이 쭉 방출돼야 되는 방출탄이라 했을 때는 특정 시한의, 시한값에서만 동작을 해야 되잖아요. 곡사포에 운용되는 신관이라 하더라도 어느, 어떤 탄에 운용되느냐에 따라서 이 시, 어떤 신관들이 매칭이 되냐가 개발이 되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설계 순서를 보면은 어떤 탄이 먼저 개발이 되고 이 탄에 적합한 신관들이 매칭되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근접 신관 같은 경우에는 지면에서 어느 이상 뜬 상태에서 동작을 하는 경우인데, 타겟이라든가 목표물이 뭐 엄폐해 있거나 살상 반경 범위를 좀 넓히기 위해서 공중에서 터트릴 필요가 있을 때 근접 신관을 쓰-, 쓰거나, 전투기라든가 비행하고 있는 타겟을 노릴 필요가 있을 때는 발사를 하면은 꼭 사실 비행하고 있는 뭐 전투기나 이런 걸 직접 맞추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근접 신관을 발사를 했을 때는 어느 근처에 도달하기만 해도 감지를 해서 신관이 동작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럼 상대적으로 맞출 확률이 높아질 거잖아요. 그런 특성 때문에 사실 근접을 신관을 사용하는 거죠. 어, 저희 케이엠 오칠칠 에이 원 신관이라고 해서 기계식 시한 신관이 있습니다. 그 신관을 보면은 어, 말 그대로 기계식 시한 신관이다 보니까 타이머라고 하는 시한 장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시계에 가깝거든요. 최초에 저희가 케이엠 오칠칠 에이 원 신관을 개발할 때 거기에 들어가는 타이머는 불로바라고 하는 미국의 시계 만드는 회사, 그쪽에서 그 타이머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 제품을 그대로 받아서 조립만 하는 경우에는 이제 기계식 시한을 설계, 설계할 수 있는 기술이라든가, 그다음 그 내부를 어떻게 제품들에 대해서 어떻게 가공을 하고 어떻게 생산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원자재는 어떤 걸 갖춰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사실은 기술력이 확보가 안 되잖아요. 그거 외에도 저희가 원하는 capa를 사실은 만족을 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배송 기간이라든가, 그 다음에 저희가 원하는 어, 생산 요구 조건을 만족시켜 줄 수 없고, 단가적인 부분이 사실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백 퍼센트 완전히 국산화를 시켜서 국내에서 백 퍼센트 생산할 수 있게 완전히 국산화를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수출도 자유롭게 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확보하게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시다시피 지금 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때 보셨다시피 지금 드론이 새로운 무기 체계로 많이 대두가 됐잖아요. 드론에 탑재 가능한 새로운 신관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개발을 하고 있고요. 제일 간단하게는 자폭 신관 같은 경우에는 그 드론 한 발이 직접적으로 부딪혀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충격 구조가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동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근접 기능이 사실 필요할 거고요. 드론이 가서 뭔가 자탄 형태로 동작할 필요가 있다. 위에서 이제 다량의 신관들을 한 번에 뿌리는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했을 때는 자탄형 신관이 필요하겠죠. 운용되는 조건에 따라서 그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가 드론에 맞는 신관들을 또 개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서 지금 보면은 케이 나인 자주포부터 시작해서 K방산 제품들을 많이 수출을 하고 있잖아요. 수출하는 대상 국가들도 보면은 다 유럽의 선진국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수출하고 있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저희 신관들이 지금 많은 유럽 국가들의 수출을 저희가 하게 되고 그 기술을 인정받아서 과거에는 저희가 유럽의 제품들이라든가 역설계하는 입장이었는데 지금은 역으로 우리의 제품들을 찾는다는 입장에서는 큰 자부심을 갖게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이런 기회를 활용해서 앞으로도 저희가 높은 신뢰성, 더 좋은 품질, 더 좋은 가격을 제품을 많이 생산을 해서 저희가 제조하고 있는 신관이라는 작은 무기 체계가 전쟁을 위한 무기가 아닌 평화를 지키기 위한 무기로서 활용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이 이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